그날 대한민국의 하늘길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시간당 이백 밀리미터의 폭우는 활주로를 거대한 호수로 만들었고 이십오 년 경력의 미국인 기장조차 오늘은 끝났다며 고개를 저었죠. 그의 경력과 미래가 걸린 절체절명의 순간 모두가 체념하고 하늘만 원망하던 바로 그때였습니다. 공항 중앙의 거대한 스크린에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낯선 숫자가 떠올랐습니다. 이십구 분, 절망의 한가운데서 시작된 의문의 카운트다운. 과연 이 숫자는 남은 재앙의 시간이었을까요? 아니면 역사를 뒤바꿀 기적의 예고였을까요? 저는 이십오 년간 하늘을 날아온 기장, 잭슨 반즈입니다. 군에서 십오 년, 민간 항공사에서 십 년의 세월을 보내며 겪었던 수많은 비상 상황 속에서도 그날 인천에서 마주한 이십구 분은 제 인생의 항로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시간당 이백 밀리미터라는 숫자가 현실감 없이 느껴질 무렵 공항 터미널의 거대한 유리벽이 거대한 폭포수 아래에 있는 것처럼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눈앞의 활주로는 순식간에 시야에서 사라졌고 잿빛 하늘과 맞닿은 거대한 호수로 변해버렸습니다. 전광판의 푸른색 글씨들이 약속이나 한 듯 일제히 섬뜩한 붉은색의 취소로 물들기 시작했죠. 그 붉은빛의 파도는 대합실을 가득 메운 환승객들의 웅성임과 뒤섞여 불안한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저는 조종사로서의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본능적인 계산을 끝마쳤습니다. 이 정도의 강우량과 배수불능 상태라면 오늘 비행은 모두 끝났다고 직감했습니다. 수천억 원짜리 최첨단 항공기도 거대한 자연의 힘 앞에서는 속수무책인 법이니까요. 한쪽에서는 국방 관련 계약이 걸려있다며 말끔한 정장을 차려입은 미국인 투자은행가가 창밖을 보며 주먹을 부들부들 떨고 있었습니다. 근처에 있던 독일인 노신사는 독일에 있는 손녀의 결혼식에 늦을 것 같다며 눈시울을 붉혔고 일본인 사업가는 이번이 세 번째 계약 연기라며 창백하게 질린 얼굴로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그 아수라장 속에서도 공항 직원들은 침착하게 아이스박스를 들고 다니며 사람들에게 물과 비상식량을 나누어 주더군요. 저는 그 모습을 무심히 지켜보며 창밖의 거대한 수막을 향해 나지막이 중얼거렸습니다. 자연 앞에서 인간의 기술은 한낱 장식품에 불과하다고 말입니다. 바로 그때 대합실 저편에서 한 젊은 한국인 직원이 무전기에 대고 작게 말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곧 움직일 거라는 그 한마디가 이상하게도 제 뇌리에 깊게 박혔습니다. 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절망의 그림자는 더욱 짙게 깔리는 듯했습니다. 편의점의 선반들은 빠르게 비어갔고 이 구역에 급하게 설치된 임시 의료데스크 앞에는 갑작스러운 고열에 시달리는 아이와 탈진한 노인들이 줄을 서기 시작했습니다. 바닥에 주저앉은 러시아인 부부는 아무 말 없이 서로의 손을 꼭 잡은 채 허공을 응시하고 있었죠.
마침내 제 옆을 지나가던 프랑스인 기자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짧은 글을 올리는 듯 보였습니다. 아시아 공항 시스템의 민낯을 목격했다는 냉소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착잡한 심정으로 본사에 전화를 걸어 눈앞의 광경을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는 이 아수라장이 그저 작은 변수에 불과했던 모양입니다. 제 설명은 그래서 내일 아침 아홉 시 발표는 어떻게 할 건가 라는 무미건조한 질문으로 되돌아왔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창밖의 폭우도 발이 묶인 사람들의 절망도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오직 항공업계의 판도를 바꿀 차세대 안전기술 발표라는 절대로 변경될 수 없는 단 하나의 사실만이 존재할 뿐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저는 지금 하늘이 무너진 공항의 조종사가 아니라 그저 내일의 발표 일정을 망치려는 한 명의 문제 직원일 뿐이었습니다. 그때 제 옆으로 제자이자 한국계 미국인 승무원인 앤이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할머니께서 늘 한국은 위기의 순간에 진짜 실력이 나온다고 말씀하셨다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그저 고개를 가로저을 뿐이었습니다. 군에서도 겪어봤지만 하늘이 허락하지 않는 날에는 기다림 외에는 어떠한 답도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순간 대합실 중앙의 대형 스크린에 이전에 보지 못했던 낯선 정보창 하나가 깜빡이며 나타났습니다. 활주로별 실시간 수위 정보와 함께 예측 데이터를 준비 중이라는 문구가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그와 동시에 공항 직원들의 움직임이 눈에 띄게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전 교신은 훨씬 촘촘해지고 이동 속도는 빨라졌지만 그들의 표정에는 이상하리만치 침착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스크린의 정보창이 전체 화면으로 확장되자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간대별 강우 이동 벡터와 활주로, 구역별 침수 심도가 그래픽으로 표시되고 각 집수정의 위치와 현재 드레인 용량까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제가 군 복무 시절 매일같이 들여다보던 비상 상황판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했죠. 잠시 후 대합실 전체에 명확하고 단호한 목소리의 안내 방송이 울려 퍼졌습니다. 인천공항의 비상대응 체계를 전면 가동하며 지금부터 이십구 분간의 긴급 복구 작전을 개시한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이어서 알파팀은 서측 배수, 브라보팀은 표면 이물질 세정, 찰리팀은 마찰 계수 계측, 그리고 델타팀은 예비 전력 및 수리를 담당한다는 구체적인 임무 편제가 화면에 공개되었습니다. 창밖을 내다보니 노란색 특수차량 서른 대와 붉은색 초대형 펌프차 스무 대, 그리고 흰색 정비 차량 오십여 대가 마치 잘 훈련된 군대의 행렬처럼 질서정연하게 활주로를 향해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스크린 한쪽에는 펌프 한 대가 시간당 육백이십오 톤의 물을 처리할 수 있으며 여덟 대를 동시에 가동해 총 오천 톤의 배수 능력을 확보했다는 정보가 떠올랐습니다. 제 옆에 있던 앤이 군사작전 같지 않냐고 제게 물어보더군요.
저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으며 대답했습니다. 이것은 군사작전과 같은 수준이 아니라 군사작전 그 자체라고 말입니다. 지난 십오 년간 제 몸에 체화된 군인의 감각이 그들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보통 일이 아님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스크린 하단에는 다음 단계인 화물기 운항 대응을 위한 이 차 작전 시나리오가 조용히 점멸하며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음을 알리고 있었습니다. 정확히 스물한 시 십 분, 스크린 중앙에 이천구백이라는 붉은색 숫자가 점등되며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순간 대합실에 있던 수백 명의 사람들은 모두 약속이라도 한 듯 숨을 죽였습니다. 소란스럽던 공항은 마치 하나의 거대한 전장을 숨죽여 지켜보는 지휘통제실처럼 변해버렸습니다. 알파팀 요원들이 신속하게 주요 드레인의 이물질 차단망을 설치하고 고성능 배수호스를 각 집수정으로 연결하자 스크린의 유량 그래프가 수직으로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눈에 보일 정도로 빠르게 활주로의 수면이 내려가는 것이 똑똑히 보였습니다. 동시에 브라보팀은 일렬로 정렬하여 고압 세정 작업을 개시했습니다. 항공기 타이어가 남긴 고무, 잔여물과 각종 오염물질을 제거하여 마찰력을 확보하기 위함이었죠. 그 뒤를 따르는 찰리팀은 특수 계측 차량으로 활주로를 반복 주행하며 확보된 마찰 계수값을 관제탑으로 실시간 전송했습니다. 그때 관제 시스템의 순간적인 전력 경보가 울렸지만 델타팀이 점검하던 예비 발전기가 자동으로 즉시 전환되며 단 일 초의 중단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서쪽에서 발달한 구름대가 방향을 틀며 일부 구역에 다시 비를 퍼붓기 시작하자 관제탑은 즉시 작업 순서를 에이비씨, 에이씨비로 변경하는 유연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찰리팀의 센서 하나에서 미세한 오차값이 발견되자 현장 보정 알고리즘이 즉시 가동되어 수치를 정상으로 되돌려 놓았습니다. 제 심장은 군에서 첫 출격 명령을 받았을 때처럼 격렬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복구 작업이 아닌 속도와 안전을 건 거대한 전쟁이었습니다. 카운트다운이 십 분도 채 남지 않은 시점, 스크린의 활주로 지도 위에 떠있던 웅덩이 아이콘들이 하나둘씩 꺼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침내 수심 임계치가 완전히 해제되었다는 초록색 신호가 들어왔습니다. 브라보팀의 마지막 고압 세정 라인이 활주로 끝을 지나가자 표면을 뒤덮고 있던 위험한 수막이 현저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조명탑 불빛에 어지럽게 반사되던 활주로 표면이 부드럽고 안정적인 빛을 되찾은 것이죠. 곧이어 찰리팀으로부터 최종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마찰 계수 영 점 칠영을 완벽하게 확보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제 머릿속 계산으로는 이런 악천후 속에서 절대 도달할 수 없으리라 생각했던 놀라운 수치였습니다. 관제탑은 즉시 이륙 대기 중이던 첫 항공기를 위한 슬롯을 지정했습니다. 지상 조업팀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항공기를 택시 라인으로 유도했고 활주로의 유도등이 밤하늘의 별처럼 하나둘씩 점등되었습니다. 공항 소방대와 의료팀, 구조팀은 여전히 코드 옐로우 비상 상태를 유지하며 이륙 직전까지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위험 요소를 이중, 삼중으로 감시했습니다. 카운트다운 숫자가 마침내 영영영오를 가리키자 대합실의 모든 사람들은 숨을 멈췄습니다. 마침내 영영영영 지정된 항공기가 활주를 시작하더니 힘차게 기수를 들어 올렸습니다. 그 거대한 기체는 마치 칼로 베어내듯 굵은 빗줄기를 가르며 밤하늘로 장엄하게 솟구쳐 올랐습니다. 첫 항공기가 성공적으로 이륙한 지 불과 몇 분이 지나지 않아 대합실 곳곳에서 승객들의 휴대전화가 불꽃놀이처럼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씨엔엔 방송은 인천공항 불가능을 일상으로 만들다라는 헤드라인으로 긴급 속보를 타전했습니다. 영국의 비비씨는 항공 운영의 새로운 황금 표준이 대한민국에서 탄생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독일의 도이체벨레는 삼중 백업 시스템과 한국 특유의 속도가 만나 정밀함과 신속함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었다고 심층 분석했습니다. 프랑스의 르몽드는 사설을 통해 파리의 샤를드골 공항은 당장 인천을 본받아야 한다는 자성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나리타 공항은 과연 안전한가? 인천의 이십구 분 매뉴얼은 일본 시스템의 총체적 부실을 증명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기사 내용은 더욱 신랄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자연재해 앞에서 매뉴얼만 되뇌며 우왕좌왕하는 일본의 관료주의적 시스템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일이며 이번 사태를 계기로 일본 항공 시스템 전체를 원점에서 재검토해야 한다는 뼈아픈 지적이었습니다. 불과 한 시간 전 아시아 공항의 민낯이라며 냉소적인 글을 올렸던 프랑스 기자는 말없이 자신의 게시물을 삭제하더군요. 저는 자리에서 조용히 일어나 창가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 기적을 만들어낸 저 빛나는 활주로를 향해 한 명의 조종사로서 깊은 존경심을 담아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가 완전히 틀렸음을 인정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첫 성공의 환호성이 채 멎기도 전에 관제탑은 조금의 주저함도 없이 다음 임무를 알렸습니다. 이번 목표는 이백 톤급 대형 화물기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여객기와 화물기는 완전히 다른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 거대한 무게를 버티려면 활주로는 바늘 끝 하나 미끄러질 틈도 없이 완벽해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제 생각을 읽기라도 한 듯 보조 배수관을 전부 개방해 물기를 두 배로 늘려버리더군요. 활주로의 미끄러움을 확인하는 횟수도 두 배로 늘려 단 한순간의 오차도 용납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때 번쩍 하늘을 찢는 번개와 함께 스크린의 일부가 검게 변했습니다. 주요 센서가 고장난 최악의 상황이었죠. 하지만 절망할 틈도 없이 델타팀이 마치 자동차 경주의 정비팀처럼 달려나가 구십 초 만에 부품을 교체해버렸습니다. 브라보팀은 화물기의 무거운 바퀴가 닿는 모든 지점을 한 번 더 집중적으로 세척하며 길을 닦았습니다. 찰리팀의 계측 차량들은 마치 의사가 환자의 맥을 짚듯 활주로 위를 쉴 새 없이 오가며 안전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곧이어 육중한 몸집의 화물기가 어둠 속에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엔진이 불을 뿜자 대기가 울리는 듯했고 모두가 숨을 죽인 채 그 거대한 쇳덩이가 서서히 속도를 높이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마침내 화물기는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밤하늘을 향해 힘차게 솟구쳐 올랐습니다. 여객기 이륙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엄청난 무게가 하늘로 떠오르는 장엄한 광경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첫 번째보다 더 큰 환호성을 터뜨렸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이들은 불가능한 속도를 안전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것을요. 저는 수첩에 한 문장을 적었습니다. 준비 없는 속도가 진짜 적일 뿐이라고 말입니다. 화물기까지 성공적으로 이륙하는 모습을 지켜본 사람들의 태도는 놀라울 정도로 변해 있었습니다. 아까 계약 문제로 격앙되어 있던 미국인 투자은행가는 항공사 카운터로 다가가 직원에게 정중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까의 행동은 자신의 잘못이었다며 당신들이야말로 진정한 전문가들이라고 말하는 듯했습니다. 손녀의 결혼식 걱정에 눈물 짓던 독일인 신사는 두 손을 모은 채 자신의 고향인 프랑크푸르트 공항보다 훨씬 빠르다며 우리는 이곳에서 배워야 한다고 속삭였습니다. 연신 고개를 가로젓던 일본인 사업가는 이번에는 깊게 허리를 숙이며 나리타 공항도 이렇게까지는 절대 하지 못한다고 감탄했습니다. 한쪽에 모여있던 중국인 단체 관광객들은 아시아 최고가 아니라 세계 최고라며 다 함께 합창을 하더군요. 바닥에 주저앉아 있던 러시아인 부부는 눈물을 글썽이며 직원들의 손을 잡고 연신 스파시바를 반복했습니다. 아시아의 민낯이라는 글을 올렸던 프랑스인 기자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새로운 글을 올렸습니다. 그것은 민낯이 아니라 우리가 마주해야 할 미래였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 사람들 틈에 서서 조용히 박수를 쳤습니다. 지난 이십여 년의 비행 경력 동안 지상의 이름 모를 스태프들을 위해 진심으로 박수를 쳐보기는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의 기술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풍겨 완성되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정상화되는 듯 보였던 그때 관제센터의 기상 예측 모델이 또다시 새로운 경고를 화면에 띄웠습니다. 삼십 분 안에 국지성 소나기 구름이 북쪽 활주로 방향으로 급하게 진입할 가능성이 있다는 예측이었습니다. 하지만 관제탑은 당황하지 않고 즉시 듀얼 런웨이 가변 운영 모드로 시스템을 전환했습니다. 그리고 문제가 발생하기도 전에 선제적으로 북쪽 활주로에 배정된 항공기 슬롯을 남쪽으로 재배치하기 시작했죠. 알파팀은 즉시 북측 배수라인의 예비 밸브를 추가로 개방했고 델타팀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드레인 백업 호스를 이중으로 연결했습니다. 브라보팀은 기존의 중앙선 중심 세정 패턴에서 벗어나 항공기가 실제로 제동을 거는 구간을 중심으로 세정 패턴을 새롭게 재설계했습니다. 찰리팀은 실시간으로 측정되는 마찰 계수가 분포 지도를 일반 승객들도 알아보기 쉬운 heatmap 형태로 스크린에 공개했습니다. 초록색은 허용, 노란색은 보류를 의미하는 직관적인 정보 공개 방식이었죠.
잠시 후 소나기 구름이 방향을 틀면서 활주로의 측풍이 일시적으로 강해졌습니다. 관제탑은 스크린에 측풍 허용치 개정선을 즉시 점등하며 두 편의 이륙을 보류시키고 한 편의 착륙을 다른 공항으로 우회시켰습니다. 놀랍게도 이륙이 보류되고 우회되는 과정을 투명하게 지켜본 대합실의 승객들은 누구 하나 불평하지 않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안전을 위한 조치라는 것을 모두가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뢰는 그렇게 조용히 쌓여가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제가 탑승해야 할 뉴욕행 비행기의 상태가 탑승 시작으로 바뀌었습니다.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아까 보았던 젊은 직원, 김민준 씨를 찾아 나섰습니다. 저는 그의 눈을 바라보며 진심을 다해 말했습니다. 내가 완전히 틀렸으며 오늘 당신들이 나를 가르쳤다고 말입니다. 제 옆에 서 있던 앤이 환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군에서 배웠던 작전의 가장 완벽한 완성형을 오늘 직접 보신 것 같다는 말이었습니다. 탑승교를 지나 지정된 좌석에 앉자 기장석에서 나온 안내 방송이 들려왔습니다. 인천공항의 모든 직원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며 오늘 우리 모두는 이곳에서 많은 것을 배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비행기는 부드럽게 푸시백을 시작했고 택시웨이를 따라 활주로로 향했습니다. 창밖으로 펼쳐진 유도등은 마치 밤하늘의 별자리처럼 어둠 속에서 환하게 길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기체가 힘차게 기수를 들어 올렸고 서울의 야경이 발아래로 펼쳐졌습니다. 아래를 내려다보니 방금 전까지 사투를 벌였던 활주로가 질서정연하고 완벽한 빛의 서명처럼 고요하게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노트북을 켜 내일 아침 본사에서 발표해야 할 프레젠테이션의 첫 슬라이드 제목을 수정했습니다. 이십구 분의 기적, 한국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위기 관리의 모든 것이라고 말입니다. 다음 날 아침 뉴욕 본사 이사회실, 제가 준비한 발표가 시작되자 임원들의 관심은 제가 제안한 새로운 안전 프로토콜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모든 질문은 오직 어젯밤 인천공항에서 벌어진 기적과 같은 사례에 집중되었습니다. 발표가 끝나자마자 만장일치로 결정된 사항이 있었습니다. 즉시 인천공항의 시스템을 벤치마킹할 특별팀을 한국으로 보내자는 것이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사무실로 돌아오자 미국 최대 항공사 씨이오의 트윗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인천에서 항공의 미래를 보았으며 우리도 그 시스템을 즉시 도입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에어프랑스 기장협회는 인천의 위기 대응 매뉴얼을 전 세계 표준으로 삼아야 한다는 공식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국제민간항공기구 아이씨에이오의 워킹그룹에서도 즉시 화상회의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한국의 투명한 공개형 작전 모델을 심도 있게 검토하고 싶다는 것이었죠. 저는 동료들에게 말했습니다. 어제까지 나는 그 기적의 증인이었고 오늘부터는 그 위대함을 전파하는 전도사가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때 책상 위에 전화가 울렸습니다. 한국 측에서 당시 상황에 대한 현장 브리핑에 저를 공식적으로 초청하고 싶다는 연락이었습니다. 저는 다른 모든 일정을 뒤로하고 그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일주일 뒤 저는 가르침을 구하는 학생의 자세로 다시 인천공항의 활주로 위에 섰습니다. 그날의 작전을 이끌었던 알파, 브라보, 찰리, 델타 각 팀의 리더들이 거대한 지도 앞에 나란히 서 있었습니다. 제 질문은 아주 단순하고 명료했습니다. 그 기적을 만들어낸 비결이 대체 무엇이었습니까? 팀 리더 중 한 명이 앞으로 나서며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첫째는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공유하는 시스템입니다. 위기 상황일수록 더 많은 정보를 모두가 함께 알아야만 최적의 판단을 내릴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그 어떤 상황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반드시 길은 있다는 믿음이 없었다면 이십구 분의 기적은 시작조차 할 수 없었을 것이라는 설명이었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은 전 세계 어디에서도 들어보지 못한 오직 한국만이 가진 유일한 비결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미국으로 돌아가자마자 제가 가진 모든 인맥과 영향력을 동원해 인천 스탠다드를 전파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항공 전문지에 기고하고 국제 컨퍼런스에서 발표하며 모든 조종사들에게 그날의 기록을 공유할 것입니다. 활주로 저편에서는 여전히 초대형 펌프가 균일한 박자로 물을 삼키고 있었고 세정 차량이 아침 햇살에 반짝이는 선을 그리며 묵묵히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활주로를 등지고 고개를 들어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대한민국, 그들은 이제 세계의 새로운 기준이 되었습니다. 이십구 분의 기적, 저는 그날의 충실한 증인이었으며 이제부터는 그 위대함을 알리는 충실한 전도사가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어쩌면 우리 자신에 대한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평소에는 잊고 살지만 우리 안에는 위기가 닥쳤을 때 상상 이상의 힘을 발휘하는 위대한 디엔에이가 잠재되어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전 세계가 경악한 이십구 분의 기적은 최첨단 기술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는 할 수 있다고 믿었던 수많은 한국인들의 땀과 헌신이 만들어낸 인간 승리의 드라마였습니다. 이 자랑스러운 이야기를 더 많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함께 느낄 수 있도록 지금 바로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가 모여 대한민국의 자부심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큰 감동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시크릿이었습니다.